안녕하십니까, 주식선생입니다. 일월 십구일 화요일 국내 증시 마감 브리핑입니다. 코스피 지수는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 전일 대비 칠십팔 점 칠삼 플러스 이 점 육일 퍼센트 오른 삼천구십일 점 육육 포인트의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대부분 반등하였으며 어제 이재용 구속 이슈로 하락했던 삼성과 관련주 파운드리 반도체 대장주인 삼성전자가 플러스 이 퍼센트대, 적증 세라믹 콘덴서 폴더부품 관련주 삼성전기가 플러스 사 퍼센트대, 스마트 팩토리, 블록체인, 사 차 산업 수혜주 삼성 에스디에스가 플러스 일 퍼센트대, 손해보험 관련주 삼성전자가 플러스 일 퍼센트대 미만으로 모두 상승하였으며 수소차, 자율주행차, 전기차 관련주 현대차가 플러스 팔 퍼센트대, 기아차는 플러스 십육 퍼센트대, 이차전지 생산 관련주 엘지화학이 플러스 삼 퍼센트대, 블록체인 관련주 카카오, 네이버가 플러스 이 퍼센트대, 이차전지, 엘엔지, 희귀금속 관련주 포스코, 정유, 엘피지 관련주 에스오일이 각각 일 퍼센트대, 엘엔지, 셰일가스, 원자력 발전 관련주 한국전력이 플러스 일 퍼센트대 미만으로 상승하였으며 인터넷 은행, 지주사 관련주 케이비금융과 코로나십구 치료제 백신 개발 관련주 셀트리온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미만으로 하락하였습니다. 코스피 상위 업종별로는 운수장비 플러스 팔 퍼센트대, 비금속 광물 플러스 사 퍼센트대, 건설업, 운수창고 플러스 삼 퍼센트대, 의약품, 통신업, 섬유의복, 전기가스업이 플러스 일 퍼센트 미만으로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개별 종목별로는 필룩스는 지난해 십일월 제넨셀과 코로나십구 치료제 관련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임상 비용을 투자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개발 기대감에 오늘 이 연속 삼십 퍼센트 상한가. 디피씨는 자회사인 시틱인베스트가 투자한 동남아시아 최대 차량 공유 서비스 업체 그랩홀딩스가 미국 상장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에 이십구 점 칠이 퍼센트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외국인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 전 거래일보다 십삼 점 영팔 플러스 일 점 삼팔 퍼센트 오른 구백오십칠 점 칠오 포인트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대부분 반등하였으며 스마트팩토리, 시스템 반도체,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주 고영이 플러스 칠 퍼센트대, 화장품 관련주 콜마 비엔에이치 플러스 삼 퍼센트대, 이차전지, 소재부품 전기차 이차전지 관련주 엘엔에프가 일 퍼센트대, 쓰리디 낸드, 태양광 에너지, 반도체 장비 관련주 원익 아이피에스, 엘이디 장비, 태양광 에너지, 반도체 재료 부품 관련주 티씨케이가 플러스 일 퍼센트대 미만으로 상승하였으며 코로나십구 진단제 치료제 백신 개발 관련주 셀리버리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시스템 반도체 장비 관련주 리노공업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 미만으로 하락하였습니다.
코스닥 상위 업종별로는 건설 플러스 사 퍼센트대, 비금속, 종이, 목재, 금속이 플러스 삼 퍼센트대, 제약, 기타 서비스, 인터넷 섬유 의류는 플러스 일 퍼센트대 미만으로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개별 종목별로는 한국파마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신약 개발을 위한 임상 이상을 완료했다는 소식에 오 연속 이십구 점 팔팔 퍼센트 상한가, 골드퍼시픽은 자회사인 에이피알지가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을 목표로 한국파마, 제넨셀, 한국의학연구소, 경희대학교, 산업협력단과 컨소시엄 협약식을 맺고 공동 개발에 나서는 점이 부각되면서 이십구 점 칠이 퍼센트 상한가. 엘티씨는 전기차 및 수소차 등 친환경 자동차 시장 성장에 전고체 배터리를 국내 유일하게 에스오에프씨 전해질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이며 이십구 점 팔오 퍼센트 상한가. 중국 정부의 플라스틱 오염 관리 강화 제안에 따라 올해 일월부터 중국 전 지역에서 발포 플라스틱 음식용기 및 플라스틱 면봉의 생산과 판매가 금지됐다는 소식에 국내 최초 친환경 종이빨대를 개발한 무림 에스피가 강세를 보이며 삼십 퍼센트 상한가를 기록하였습니다. 한국 증시는 오늘 미국 증시는 일월 셋째 주 월요일은 마틴 루터킹 데이로 휴장일이었으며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 지명자의 청문회를 앞두고 강력한 경기부양 발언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시간외 뉴욕 지수 선물이 강세를 보인 영향으로 반등하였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으로는 현지 시간 이십 일에 미국 바이든 취임식을 앞두고 변수는 존재하나 외국인들이 보기에 코스피는 미국, 일본, 신흥국 증시보다 저평가로 평가하고 있으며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부양책으로 확대된다면 저평가주, 가치주 등으로 투자금이 이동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상입니다.